산맥 중에 백두대간이라는 그 산맥이 있거든요.
맞아요.
제일 큰 줄기인데 그 종주를 다 했습니다.
예, 예. 그 다 갔어요. <gasps> 그거 하는 데는 얼마나 걸려요?
네.
그 다 가는 데는?
보통 이제 하면 이제 몇 년에 걸쳐서 하는 이제 프로젝트인데
완주? 응.
아,
저는 이제 그걸 좀 코로나 시기 때 저희가 이제 스케줄이 전혀 없다 보니까 좀 너무 마음적으로도 힘들고 해서 그냥 손빈아 인생에 뭔가 좀 인생 가치 있는 도전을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을 해서 6개월 만에.
예. 예, 예. 응. 어머. 6개월이요?
네.
6개월 동안 산을 타셨다고요?
네. <laughs>
<laughs> 어떤 분이시죠?
6개월.
손빈아 씨는? <laughs> 우와, 6개월 동안 산 타라고 하면 나는 일단 못해요. 남성민 씨는?
일단 저도 못할 것 같습니다. 그건.
<laughs> 그러면은 가장 추천하고 싶은 등산 코스가 있어요?
아, 추천하고 싶은 거요.
좀 쉬운 것으로.
음.
쉬운 곳으로 하면 저는 일단 뭐 멀리 가는 것보다 저는 제일 집 가까운 산을 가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제가 제일 가까운 산은 북한산이 제일 가깝거든요.
북한산 힘든데. 나 반 올라가다가 포기하고 내려왔다. 실려갔잖아.
네.
나 기절할
아.
근데 이게 그 산을 탈 때 다들 이제 좀 많이 좀 급하게 많이 타세요.
뻔해가지고 여름에. <laughs> 네.
다들 올라가는데.
아, 천천히.
네, 그래서 천천히 그 산을 좀 느끼면서 타면 힘든 것도 모르고 탈 수 있습니다.